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은혜의 해를 맞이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회당에서 가르침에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자란 나사렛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글을 읽으셨고 해석하셨지만 사람들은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며 예수님을 부인하려 하자 예수님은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받지 못함을 말씀하시며 엘리야 시대의 사렙다 과부의 이야기와 엘리사가 오직 나아만만이 택함 받았음을 말하자 예수님을 죽이려 하지만 그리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인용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은 사람들에게 큰 구원을 받아들이라는 초대이며 이사야 예언의 주인공이 바로 자신임을 드러내는 선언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낭떠러지에 떨어뜨릴 수 없었던 이유는 안식일에 걸음수가 제한되어 그리할 수 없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을 해석하시고 적용하며 살아가기 원하시는 예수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살아가기 원하시는 예수님, 듣고 깨우쳐 살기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모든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시고 병든 것을 회복케 하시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하지만 고향 나사렛에서는 예수님을 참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요셉의 아들로만 인정함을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의 인성은 인정했지만 신성을 부인함으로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그렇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 임함을 말씀하시기 위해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에 은혜를 입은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즉 예수님의 관심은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돌이키는 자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듣고도 뉘우치지 않았던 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생명을 소중히 생각해야 했던 자들이 복음의 소식을 듣고도 뉘우치지 않을 때 그 속에서 더 악한 마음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은혜의 해를 소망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그때 심판의 삶이 아닌 구원의 삶, 감사의 삶, 영생의 삶만 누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